안녕하세요, 조야TV입니다. 오늘은 니카의 의지를 잇는 키자루의 배신이라는 영상입니다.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이번 1100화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부분이라고 한다면 키자루가 베가펑크, 쿠마, 센토마루와 함께 춤을 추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혹자들은 춤을 추는 게 그렇게까지 주목할 정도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만 제가 여기서 주목한 건 키자루가 춘 춤은 니카의 춤이라는 겁니다. 1095화에서 니카를 믿는 쿠마의 아버지가 쿠마에게 알려준 춤 말이죠. 분명한 건 니카를 믿는 쿠마도 보니에게 이 춤을 알려주었습니다. 즉, 이 춤은 니카를 믿는 자들의 니카를 향한 의식이라고도 할 수 있다는 거죠. 물론 키자루가 니카를 믿는 자들의 의식이라는 걸 모르고 춘 걸지도 모르지만 니카와 반대되는 세계정부의 최고 전력 해군대장 키자루가 니카의 춤을 추었다는 건 분명히 의미 있는 떡밥이라는 거죠. 게다가 분명한 건 이 춤은 태양신이라는 단어가 처음 나온 하늘섬 에피소드에서 처음 나왔던 춤입니다. 심지어 이 춤을 춘 자들은 모두 니카 루피와 우호적인 자들이었죠. 다시 말해 키자루가 니카 상징의 춤을 췄다는 건 키자루가 니카의 의지를 따르게 되는, 즉 배신 떡밥을 의미하는 걸지도 모른다는 거죠. 저는 23년 8월 19일에 만든 1090화 심층분석 2부를 통해 키자루가 배신할 수 있다는 떡밥을 이야기했습니다. 제가 처음 이 떡밥을 제기했던 이유는 센토마루를 향한 키자루의 행동이었습니다. 세턴은 키자루에게 센토마루를 무시하고 에그헤드에 진입하라고 말합니다. 다만 키자루는 굳이 센토마루와 싸우고 간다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이 장면 무언가 이상했습니다. 이는 키자루의 정의관, 애매하게 가는 정의와는 너무나도 어울리지 않는 행동이었다는 겁니다. 저는 이를 토대로 1091화 심층분석 1부를 통해 키자루의 또 다른 배신 떡밥을 이야기하였습니다. 그 떡밥은 바로 858화 표지입니다. 858화 표지 속 새턴과 비슷한 상처를 가진 들소가 루피와 대결 구도를 가지고 있는데, 들소의 번호가 66번인데 태양계 행성 중 6번째 행성은 토성, 즉 새턴이라는 점으로 보아 새턴과 루피가 대결하는 듯한 이 표지는 에그헤드에서 펼쳐질 루피와 새턴의 떡밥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새턴이 엄청난 강자로 추정되는 만큼 루피와 새턴의 대결은 시간 문제죠. 그렇다면 여기서 주목해볼 건 원숭이들이 루피 편에 서 있다는 겁니다. 물론 몽키디 루피인 만큼 루피의 성답게 원숭이들이 응원하는 장면일지 모르지만 원숭이는 볼사리노, 즉 노란 원숭이 키자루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 굳이 원숭이들이 루피 편에 서 있다는 건 이번 에그헤드 편에서 키자루가 루피 편을 든다는 떡밥이 아니냐는 거죠. 실제로 1092화에 키자루가 에그헤드에 진입했고 이후 수상한 행동을 보였습니다. 1092화 속 키자루는 루피와 싸우며 말합니다. 해적인 네가 베가펑크를 지키는 건 어떻게 된 거지? 이에 루피는 말하죠. 왜 너희들이 서가 아저씨를 죽이고 싶어 하는 건데? 그때 키자루는 루피에게 공격을 준비하며 말하죠. 죽이고 싶어 할 리가 없잖아. 베가펑크랑 오래 알고 지낸 사이니까 방해하지 말라고.
심지어 키자루는 베가포스 1이 파괴되었을 때 베가펑크가 베가포스 1을 만들어 기뻐했을 때를 회상하기도 했습니다. 이 대화와 회상을 통해 알 수 있는 건 적어도 키자루는 베가펑크를 죽이고 싶지 않다는 겁니다. 또한 앞서 말한 것처럼 키자루는 세턴의 명령을 거역하고 굳이 센토마루를 자신이 상대하겠다고 하였습니다. 당시 키자루의 행동이 배신떡밥으로 보였는데 1092화의 행동으로 보아 키자루가 세턴을 거역하고 센토마루를 굳이 상대한 이유는 자신이 힘 조절을 해 적당히 쓰러뜨리려고 했던 걸로 보이죠. 만약 다른 자들이 센토마루를 상대했으면 센토마루가 죽는 불상사가 생겼을지도 모르니까요. 그리고 1093화에서 키자루의 배신떡밥은 다시 또 나타났습니다. 1093화에서 센토마루는 뜬금없이 보니를 구해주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건 센토마루는 키자루에 의해 패배했었다는 겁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키자루가 세턴을 거역하고 센토마루를 상대한 건 센토마루를 위해서라고 하였습니다. 즉 1093화에서 센토마루가 움직일 수 있었던 이유는 키자루는 센토마루를 제대로 쓰러뜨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만약 키자루가 센토마루를 위하지 않았다면 센토마루가 보니를 위해 움직이지도 못할 상대였어야 하겠죠. 또한 1093화에서 키자루는 분신으로 루피를 따돌린 뒤 베가펑크를 제거하러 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건 키자루는 루피를 분명히 따돌린 상황에서 밀짚모자 일당을 상대할 수 있는데도 상대하지 않고 위협만 했다는 겁니다. 심지어 키자루는 베가펑크를 죽일 기회가 있었습니다. 다만 베가펑크를 죽이지 않았죠. 그리고 키자루가 공격을 준비하는 사이 루피가 이를 막아냈습니다. 1094화에서도 역시 키자루의 배신떡밥은 또 나오는데 키자루는 베가펑크가 타고 있는 전차를 공격하지 않고 레일을 파괴하며 말합니다. 이런 이런 안타깝네. 즉 키자루는 전차가 아닌 레일을 일부러 쐈다는 거죠. 1092화에서 키자루는 해적인 루피가 베가펑크를 왜 도와주냐며 의아해하고 있었습니다. 이번 에그헤드 속 키자루의 행동을 종합해본다면 키자루는 루피가 진짜 베가펑크를 도와주려는지 시험하는 게 아니었을까요? 다만 저는 키자루의 행동이 애매하게 가는 정의를 가진 키자루인 만큼 자신의 모든 걸 포기하며 배신할 거라고 생각하진 않았습니다. 즉 키자루가 루피에게 전력을 다하지 않으며 일부러 패배하는 방향으로 배신을 할 거라 생각했죠. 다만 키자루가 니카 춤을 추는 이 떡밥이 키자루의 단순한 배신이 아닌 니카의 의지를 잇는다는 떡밥이라면 자신의 정의관을 배반하더라도 루피와 베가펑크를 도울 수 있지 않을까요? 즉, 이 가설이 맞다면 키자루는 루피가 정말 베가펑크를 위한 자였는지에 대한 시험한 것을 포함해 루피가 니카의 의지를 잇는 자인지도 시험한 거라는 거죠. 키자루 배신설이 맞다면 키자루처럼 해군, 더 나아가 세계정부를 배신할 자들은 점점 더 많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니카의 상징성입니다. 1053화 속 오로성은 루피의 기어 Fifth 니카로 변한 사진이 공개되자 분노를 하며 사진을 공개 못하게 하였습니다. 도대체 오로성은 왜 니카의 사진이 나오는 걸 금지하고 있었던 걸까요? 니카가 처음 등장했을 당시 떡밥을 본다면 니카는 사람들을 고통에서 해방시켜줄 해방의 전사이며 사람들 사이에서 내려오는 전설의 신이라고 합니다. 만약 니카가 사람들로부터 신이라 불릴 경우 아주 중요한 요소가 하나 있는데 바로 천룡인의 적이 된다는 뜻입니다. 사람들을 수탈하며 그들의 피와 눈물로 자신들의 욕심을 채우며 신이라 불리는 천룡인과 사람들을 구해주고 웃게 만들며 똑같이 신이라 불리는 니카가 있다는 건 완전히 대조되는 일이죠. 즉, 니카의 존재와 사상은 세계정부에게 반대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주목할 건 오하라 박사의 대사입니다. 오하라 박사는 오로성이 포네그리프 연구를 반대하는 이유에 대해 설명하는데 그중 결정적인 이유는 왕국의 존재와 사상이 세계정부의 위협이 된다고 합니다. 즉, 세계정부와 반대되는 사상은 과거 거대 왕국의 사상, 니카의 사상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포네그리프처럼 니카의 존재 자체도 세계정부와 반대되는 일이라는 거죠. 즉, 니카의 얼굴을 수배지로 쓴다는 건 자신의 사상과 반대되는 대표자가 다시 나타났다는 걸 광고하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서 생각해볼 건 니카의 얼굴을 알아볼 자들도 없을 텐데 오로성은 니카의 얼굴에 왜 경계를 하는 걸까요? 저는 니카가 그림책에 나오는 창조의 인물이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이는 최근 영상에서 말한 거지만 해당 영상에 대한 도움을 위해 잠시 이야기를 하자면 베가펑크에 의하면 고대 왕국은 현재 에그헤드와 같은 엄청난 문명을 가진 왕국이었다고 했습니다. 베가펑크는 악마의 열매를 보며 말합니다. 악마의 열매란 누군가가 바란 인간의 진화의 가능성이다. 즉, 악마의 열매 역시 베가펑크가 만들 수 있는 과학인 만큼 악마의 열매는 고대 왕국의 작품일 확률이 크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생각해볼 건 태양의 신 니카입니다. 분명한 건 우리는 조이보이가 실제 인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베가펑크에 의하면 니카는 옛 문헌에 기록된 캐릭터로 묘사됩니다. 조이보이 니꼴 니카라고 생각은 들지만 뭔가 이상하죠. 즉, 니카는 먼 옛날 노예들이 언젠가 자신들을 구해줄 거라 믿은 전사의 이야기가 아니냐는 겁니다. 다시 말해 니카는 조이보이처럼 실존 인물이 아닌 신화 속 이야기일 뿐이라는 거죠. 즉, 니카의 능력은 니카의 신하가 그려진 만화를 보고 니카처럼 되고 싶어 만든 고대 왕국의 작품이 아니냐는 겁니다. 니카의 능력이 만화 같은 이유는 고대 왕국에서 니카가 주인공인 만화를 보고 만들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즉, 니카가 주인공인 만화책이 먼 옛날 이미 퍼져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책을 읽은 자들은 니카의 사상을 흠모하고 있었던 거라는 거죠. 다만 니카의 사상은 고대 왕국의 사상을 가진 자들인 만큼 니카를 숭배한다고 말할 수 없고 숨기고 있었던 거라는 겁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이 가설이 맞다면 여기에 한 가지 더 가설을 이야기해보자면 어렸을 때부터 책을 많이 읽었던 키자루는 니카의 존재를 어느 정도 알고 있었고 베가펑크, 쿠마와 함께 니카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친해진 거 아니었을까요? 다시 돌아와 재미있는 건 한 해외 사이트에서는 에그헤드 편이 나오기 전부터 이미 키자루는 해군에 숨어있는 배신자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말 그대로 배신자 같은 행동입니다. 키자루는 루피에게 천룡인인 차를로스 성이 폭행당했다는 소식을 듣고 샤본디 제도로 출격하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건 키자루는 루피 일행을 일부러 제거하지 않은 것처럼 보였다는 겁니다. 원피스 세계관에서 가장 빠르다고 할 수 있는 키자루는 조로를 죽일 수 있는 상황에서 조로를 죽이지 않았습니다. 발을 그대로 내리면 되는데 누군가를 기다린 것처럼 죽이지 않았다는 거죠. 또한 정상결전에서 키자루는 에이스를 풀 수 있는 열쇠를 든 루피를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키자루는 루피를 향해 빔을 쐈지만 굳이 에이스를 풀 열쇠에 빔을 쏘며 열쇠를 부러뜨렸습니다. 즉, 키자루는 루피를 죽일 수 있었는데 죽이지 않았다는 거죠. 또한 샤본디 제도에서 센토마루는 키자루에게 먼저 도착해 이야기를 했습니다. 서두르지 않으면 그 녀석들이 전원 제거되고 만다고. 이 이야기인 즉슨 키자루가 빨리 오지 않으면 밀짚모자 일당이 죽는다는 이야기일 수 있다는 거죠. 다시 말해 키자루가 와야 밀짚모자 일당이 살 수 있다는 겁니다. 분명한 건 센토마루가 한 대사는 루피 일행을 살려야 된다는 것처럼 들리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